안녕하세요. 활기찬 아침입니다. 여러분의 출근길에 함께하는 말씀의 시간. 오늘은 오륜교회 주경훈 목사님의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혹시 자신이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집의 가치가 바라보는 조망권에 따라 달라지듯 우리 인생의 가치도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은 당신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부동산에서 조망권이 좋은 집은 가격이 비싸죠. 같은 건물이라도 북향이냐 남향이냐 몇 층이냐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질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즉 생각 조망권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생각의 방향은 크게 수평적 사고와 수직적 사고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성경 속 롯과 아브라함을 보세요. 롯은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는 수평적 사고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비옥한 땅을 보고 자신의 욕망을 좇아 그곳을 선택했지만 결국 그 도시와 함께 멸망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는 수직적 사고를 가졌습니다. 주경훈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셨을 때 그는 고개를 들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아브라함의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진 후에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과감히 떠나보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롯이라는 하나님이 분리하라 하신 관계를 놓아보내자 비로소 하나님의 구체적인 축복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보이는 모든 땅을 영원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복이 지금 여기서 시작되고 영원히 지속되며 세상 복과 달리 셀 수 없이 풍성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의 반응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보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 중요시하여 헤브론으로 올라가 제단을 쌓았습니다. 헤브론은 교제의 자리라는 뜻으로 아브라함은 축복받은 땅에 머무르는 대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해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직적 인생, 하늘을 향한 인생의 본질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고개를 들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방향을 바라보시길 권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욕망에 매몰된 수평적 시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시각으로 인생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되며 영원히 지속되고 셀 수 없이 풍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늘을 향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륜교회 주경훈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